최근 코로나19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한 미인가 교육시설이 방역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포스트코로나 시대 한국교회와 사회 연합을 위한 아카데미가 출범했습니다. 신천지를 중심으로 이단 사이비 단체 피해자들의 회복을 돕는 박향미 목사를 만나봤습니다. 기아대책이 코로나19 취약가정 아동 지원 캠페인 겨울을 부탁해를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일부 비인가 교육시설로부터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확산하면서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정부나 지자체 어느 곳에서도 관심을 갖지 않아 방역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는데요. 이 피해는 고스란히 학생들의 몫이 됐습니다. 차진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속출한 IM 선교회로 인해 미인가 교육시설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특히 이들 교육시설이 방역을 위반했다는 사실이 확인되면서 비난은 거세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해는 학생들과 방역 지침을 잘 지켜온 대안학교의 몫이 됐습니다.
누가 피해자냐? 다시 아이들이 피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른들과 교육기관에서 잘못한 부분은 개선을 하되 아이들의 방역에 대한 안전을 어떻게 도와줄 것인지, 그리고 교육권을 어떻게 지켜나가게 해줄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에 따르면 전국에 있는 미인가 대안학교는 639곳. 하지만 지금까지 정부나 교육부, 지자체 등 어느 곳도 제대로 된 방역 지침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이들 시설 대부분이 학교나 학원, 종교시설 어느 곳에도 속하지 않기 때문에 관리감독 사각지대에 놓인 겁니다. 기독교 대안학교가 나서서 지난해부터 방역 지침을 요구했지만 정부는 IM 선교회 관련 집단 감염이 터지고 나서야 움직이는 모양새입니다.
관할이 교육부나 교육청 쪽이냐 아니면은 이제 뭐 지자체나 이제 종교시설로 봐서 문청은 소관이냐, 사실 그게 조금 이제 애매한 좀 측면이 좀 있거든요. 중대본 회의에서 정리가 돼서 교육부를 중심으로 해서 향후 이제 빨리 이제 이 상황을 수습해 나가자 이렇게 논의가.
기독교 대안교육 전문가들은 터질 게 터졌단 반응입니다. 해외 유학이나 명문대 진학을 목표로 하는 학원이 대안학교란 이름으로 지금까지 운영되면서 그 관리감독도 허술했단 겁니다.
기독교 대안학교도 건강한 학교들은 다 등록을 시키고 대안학교로 존립할 수 없는, 다 등록받지 않은 학교들에 대해서는 어떤 형태로든지 원래 그 초중등교육법에 따라서 이제 그런 개설을 못하도록 이제 그건 당국에서 막아야 되겠죠.
지난달 대안교육기관에 관한 법률안이 공포되면서 내년부터 대안교육도 법적인 보호는 물론 하나의 교육 시스템으로 인정받게 됐습니다.
다만 해외 대학 진학이나 외국어로 교육하는 학원형 국제학교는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교육 전문가들은 대안학교가 새로운 교육 시스템으로 인정받은 만큼 학생들이 학업을 안전하게 이어갈 수 있도록 정부와 지자체 등 관계자들의 협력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GOODTV NEWS 차진환입니다.
코로나19 감염이 지속되면서 한국교회가 지역사회와 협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NCCK가 코로나 시대의 한국교회 사회적 연대를 위한 아카데미를 열었습니다. 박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NCCK가 올해 핵심 사업 중 하나인 한국교회 아카데미를 공식 출범했습니다. 코로나 시대 한국교회를 돌아보고 사회와 소통해 교회 일치에 힘쓰기 위해서입니다. 아카데미는 NCCK 교육위원회와 평화통일연대, 기독교 환경운동연대 등이 참여해 별도의 기구가 아닌 공동 플랫폼으로 운영됩니다.
한국교회 아카데미는 코로나19 시대가 요구하는 변화를 심층적으로 성찰하면서 한국교회와 사회 속에서 새로운 일상을 어떻게 형성해 갈 것인가를 모색하기 위한 노력과 깊이 상관되어 있습니다.
아카데미는 남북한 분단 극복을 위한 평화통일과 기후위기 이해를 돕는 생태정의, 교회 일치의 신앙 토대를 마련하는 에큐메니컬 등 총 6개의 분야를 중심으로 교육을 진행합니다. 특히 평화통일 아카데미는 남북관계의 본질적인 문제를 짚어보고 한국교회의 역할도 함께 고민하도록 했습니다.
전쟁 없는 한반도와 평화를 위한 부르심에 응답하는 한 사람 한 사람 피스메이커들을 발굴하고 훈련하고 함께 연대할 수 있는.
NCCK는 한국교회 아카데미 운동에 한국교회의 미래가 달려있다며 전 교회적으로 교육과정이 확산되길 바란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한국교회 아카데미는 다음 달 8일부터 온 오프라인으로 진행됩니다. 그리스도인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1년에 2학기로 나누어 진행될 예정입니다. GOODTV NEWS 박재현입니다.
최근 이단 사이비 단체의 탈퇴자들이 늘어나면서 이들의 회복을 돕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해졌습니다. 굿티비는 이단 사이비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고 탈퇴자들의 치유를 돕는 전문가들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신천지 피해자 회복에 앞장서고 있는 박향미 목사를 조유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영등포 이단상담소 박향미 소장은 전국 신천지 피해자연대 정책국장이자 청청센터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박 소장은 신천지에 빠진 지인을 돕기 위해 시작한 일이 사명이 됐다고 고백합니다. 신천지에 미혹됐던 청년들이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지난해 5월에는 청년회복 청춘반환 지원센터도 설립했습니다. 현재 소장으로 있는 영등포 이단 상담소도 잇따라 문을 열었습니다.
한국 사회가 계속 이렇게 사이비라든지 종교 사기에 노출이 되어 있는 한 피해자는 계속 발생할 것이고 누군가는 이걸 계속 상담해주고 바로잡아주고 회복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해주는 게
박 목사는 최근 신흥 이단 사이비 단체 천상지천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신천지와 유사한 형태로 운영하며 젊은 교도들이 가출해 집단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상담소 문을 열자마자 찾아온 천상지천 피해자 가족 때문에 알게 됐다고 합니다. 다행히 피해 청년은 박 목사와 가족들의 기도와 노력 끝에 천상지천에서 빠져나왔고 신앙이 없던 가족들은 모두 교회에 출석하기 시작했습니다.
피해자가 자기 발로 오는 경우는 거의 드문데 이제 저는 얘기하고 싶은 게 그런 거예요. 자기 발로 오시라고. 제대로 된 걸 모르면 또 다른 데 빠질 수도 있고 영영 그 교리를 믿고 살아가니까.
박 목사는 이단 사이비 단체가 이단 상담소를 감금 폭행하고 돈을 갈취하는 단체 등으로 세뇌시키고 있다며 자신이 속한 곳이 한국교회가 규정한 이단이라면 스스로가 피해자라는 것을 인식하고 주변 상담소에 도움을 요청하는 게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GOODTV NEWS 조유현입니다.
국제구호개발NGO 희망친구 기아대책이 이달 28일까지 코로나19 취약가정아동 지원 캠페인 겨울을 부탁해를 전개합니다. 프로그램은 학습, 결식, 돌봄, 심리, 건강 등 총 4개 영역에 대한 지원으로 진행됩니다. 좋은 교사운동, 놀담과 협력해 현직 교사가 직접 참여하는 학습 멘토링, 진로와 진학 상담 프로그램 등이 운영됩니다. 또한 몽촌 반찬과 함께 취약가정아동 443명에게 반찬을 전달합니다. 기아대책은 코로나19 상황 속에 겨울방학을 맞은 취약계층 아동들의 안전을 보호하고 방학 중 학습 공백을 메우기 위해 캠페인을 기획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의 코로나19 백신에 대한 두 번째 전문가 자문에서 만 65세 이상 대상자에 대한 접종은 향후 다시 논의해야 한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자문회의에서는 만 65세 이상의 접종 여부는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는 주의사항을 반영해 예방접종 전문위에서 앞으로 한 차례 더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식약처는 향후 최종점검위원회를 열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허가 여부를 최종 결정할 방침입니다. 현재 국회는 대정부 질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정치, 외교, 통일, 안보 분야를 시작으로 둘째 날인 5일에는 경제 분야를 다뤘습니다. 대정부 질문에서는 정부가 발표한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을 포함한 부동산 대책이 쟁점이 됐습니다. 이와 함께 코로나19와 관련해 손실보상제와 재난지원금 등 경제적 지원 방안이 논의되고 있는 만큼 재원 마련에 대한 질의가 여야 모두에서 나왔습니다. 국회는 오는 8일까지 대정부 질문을 이어갑니다. 수출보다 수입과 해외여행 등이 더 큰 폭으로 줄면서 지난해 경상흑자 규모가 코로나19 여파 속에서도 2019년보다 26% 정도 증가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국제수지 잠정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연간 경상수지 흑자는 752억 8천만 달러로 전년보다 26.14%, 156억 달러 늘었습니다. 상품 수출입 차이인 상품 수지 흑자도 819억 5천만 달러로 21억 4천만 달러 늘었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연간 수출이 줄었지만 원유 등 원자재의 수입 가격이 하락하면서 수입 감소율이 더 높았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정부가 코로나19 우울감에 대응해 심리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우선 심리상담 전화인 1577-0199를 통해 상담 지원을 하고 국가정신건강포털을 통해 전 국민이 정신건강 정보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코로나19 환자로 확인되거나 격리되면 3일 안에 지자체를 통해 심리 지원하고 완치된 뒤에도 정기적으로 심리 상담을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노후 경유 차량을 조기에 폐차했을 때 받을 수 있는 보조금 상한액이 한 대당 300만 원에서 600만 원으로 높아집니다. 환경부는 배출가스 5등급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 사업을 확대 개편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보조금 지급 대상은 총 중량이 3.5톤 미만인 배출가스 5등급의 노후 경유 차량으로 매연 저감 장치를 장착할 수 없거나 생계와 영업 등의 목적으로 소유한 차량입니다. 코로나19로 집에서 음식을 해먹는 이른바 홈쿡이 늘고 한류에 대한 관심이 한식으로 옮겨가면서 지난해 한국 소스류 수출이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무역협회 국제무역통상연구원은 지난해 소스류 수출이 1년 전보다 26% 가까이 늘어난 3억 172만 달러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치킨 양념과 떡볶이, 불고기, 불닭 소스 등이 포함된 기타 소스류 수출이 전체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GOODTV NEWS 박은결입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유럽에서 아스트라제네카와 영국 옥스퍼드대가 공동 개발한 코로나 백신을 고령층에는 접종하지 않겠다는 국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독일과 프랑스, 오스트리아, 스웨덴은 65살 미만을 대상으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을 권고했고, 폴란드는 60살 미만, 벨기에는 55살 미만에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사용을 권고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는 아스트라제네카 고령층 접종 여부에 대해 65세 이상은 접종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한다며 질병관리청에서 향후 더 논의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 코로나 백신 접종자 수가 코로나 누적 확진자 수를 넘어섰습니다. 모두 70여 개국에서 1억 734만 회분의 백신이 접종돼 누적 확진자 수인 1억 501만 명을 추월했습니다. 인구 대비 백신 접종자가 가장 많은 국가는 이스라엘로 10만 명당 6만 140명이었으며 아랍에미리트가 3만 6,040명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코백스는 잠정 백신 배분 계획에서 상반기까지 약 3억 3,700만 회분을 145개국에 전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도쿄올림픽 개최에 대한 회의론이 크게 확산하는 가운데 일본이 또 대형 악재를 만났습니다. 모시 요시로 도쿄올림픽 조직위원장의 여성 비하 발언 때문인데요. 이 문제의 발언은 화상으로 열린 일본 올림픽위원회 평의원회의에서 나왔습니다. 모리 위원장은 여성은 경쟁심이 많아 한 명이 발언하면 모두 하게 된다며 시간을 제한하지 않으면 좀처럼 끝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외신들은 평등을 지향하는 올림픽 정신에 반한다며 비판했고 SNS상에서도 모리 위원장 사퇴를 요구하는 여론이 급속히 확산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현지 시간 4일 전 세계에 주둔해 있는 미군의 태세를 다시 검토하고 이 기간 독일 주둔 미군의 재배치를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2주간 한국과 일본, 독일 등 가장 가까운 지도자들과 통화했다며 동맹과 협력 관행을 다시 형성하고 민주적 동맹의 힘을 재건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시절 결정한 전 세계 주둔 미군 감축 계획을 되돌리거나 변경할 수 있음을 시사한 결정으로 풀이됩니다. 특수훈련을 받은 개가 냄새로 코로나 확진자를 찾아낼 확률이 94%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독일 하노버 대학 수의학과 연구진은 탐지견이 코로나 확진자의 타액에서 발생하는 바이러스를 식별한다며 무증상자까지 알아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연구에는 벨기에 셰퍼드 필로와 코커스패니엘 조 코커가 투입됐습니다. 이 결과에 스테판 바일 니더작센주 총리는 일상생활에서 코로나19 탐지견 배치에 타당성을 시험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GOODTV NEWS 하나은입니다. 글로벌 선교 방송단과 함께하는 교계 소식을 천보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굿티비가 기독교 영화 제작사 파이오니아 21과 콘텐츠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양해각서를 교환했습니다. 양해각서에 따르면 두 기관은 일반인도 즐길 수 있는 기독 콘텐츠를 개발해 보급하는 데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김상철 파이오니아 21 소장과 한국기독교영화제 권오중 위원장은 굿티비와 협력해 기독교 가치를 담은 양질의 콘텐츠를 만들어내겠다며 땅속부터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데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굿티비 김명전 대표는 기독교 정신을 살리려면 미디어밖에 없다며 업무 협약을 통해 기독교 가치를 구현하고 기독교 정신을 다시 살리는 중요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수원제일교회가 경기도 수원의 학대 피해 아동 지원을 위한 연중 캠페인 러브수원 은혜의 날개 사역을 진행합니다. 교회는 지난달 비대면으로 진행한 새해 온가족 특별기도회에서 모인 헌금 3,400여만 원을 학대 피해 아동에게 지원키로 했습니다. 또 캠페인의 일환으로 수원 아동보호 전문기관의 단기보호쉼터에 TV와 태블릿 PC도 한 대씩 기증하고 쉼터의 피해 아동 50명에게 설 선물 키트를 전달했습니다.
한국소년보호협회가 4일 KT&G 장학재단과 위기 청소년을 돕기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양 기관은 이날 위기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과 사회정착을 위해 협력하기로 양해각서를 교환하고 상상 리스타트 장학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소년보호협회 김기남 이사장은 앞으로 위기 청소년이란 단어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도록 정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GOODTV NEWS 천보라입니다.
최근 미인가 대안학교에서 발생한 코로나19 집단 감염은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교육당국과 지자체의 관리나 지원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학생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대안학교 자체가 문제라는 인식이 자리 잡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